네, 안녕하세요. 조연주티비의 조연주.
액션가면 티비의 액션가면입니다.
오늘은요, 닌텐도 스위치 카 해보겠습니다.
마리오 카트. 어, 어 잠깐만요.
저는 이쁜 걸로,
목소리 크게 해주세요.
네!
저는 이쁜 걸로 하겠습니다.
저, 저는, 저는 요시고요.
같이 나왔어.
어, 로젤리아입니다, 연주님은.
네,
액션 가면은, 어, 요시. 다시 한 번 더 말드리지만, 액션 가면은 요시, 연주 누나는, 아니, 네, 연주는 요, 노첼리나입니다.
저는 로체리아입니다. 네, 이제 가보겠습니다. 빨리 가시죠.
오십 씨씨 월드.
그거 아니에요. 빨리 빨리 합시다.
어, 맵은 제가 고를게요.
네, 여러분 마음대로 고르세요.
네? 예, 예, 예.
<clears throat>
동물의 숲 합시다.
네, 동물의 숲 시작! 근데 동물의 숲 너무 이쁜데?
그런가?
이거.
이제 시작합니다!
네!
아, 재밌게 봐주세요!
이쁘게 봐주세요.
그거 좀 하지 마세요. 뭐야! 와, 이거 너무 어렵지 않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우리 어려운 것도 다 깨봤기 때문에 우리가 어, 어제 한 거거든요, 이걸.
나도 가고 싶은데.
근데 우리가 고수가 됐어요.
에? 안 가잖아.
그럼 저도 없어요.
정찬아 가자. 아빠도 구경하고 싶다고. 이거 끝나면.
이것만 하고 가. 아, 더운 것 같아.
아, 비켜!
빨리 옷 갈아입어.
오.
비켜!
옷 갈아입으라고. 지금 한 시야. 빨리 옷 갈아입어. 이렇게 뭐가 되고 있어.
비켜.
나 이거 것 같아.
이 받차.
우리 반팔 위에 있어.
비켜! 일 등!
저 삼 등!
좀 마음대로 해.
저 일 등!
사 등이에요.
저 일 등이에요.
와우.
속도를 지금 팍 올리고 있는데 속도가 그래도 안 올라가요.
나나나나.
대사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몰라요.
와!
와우.
아! 아! 저 나쁜 놈.
네, 정철이님, 지금 제가 팍팍 가고 있는데
저 이 등임.
저 사 등입니다.
<laughs>
저 이 등임.
드래프트, 드래프트. 엘 알 버튼 이용해서 드래프트 해주세요. 코너를 들 때는.
네, 오케이.
얍!
코너를 들 때는 엘 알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돼요.
오 등! 뭐야?
엘 알 버튼 눌러주세요.
이야!
코너링 할 때 오케이. 코너링 할 때는 눌러주세요.
오 등!
일 등입니다.
음!
야.
액션 가면님 일 등입니다.
네, 지금
아니, 비켜, 이 오징어 구이야.
아, 아쉽게도 지금
비켜, 이 오징어 구이야.
일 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빨리 옷 입어.
지금 제가 일 등을 유지하고 있는지는 않는 것 같고.
아.
어, 거북이 껍질 날라오고 있어요.
뱀뱀.
액션 가비님 잘하시네요.
어, 액션 가면님 일 등 할 수 있겠는데요?
No!
저는 오 등이에요.
또 싫어요.
요시공주 빨리 따라잡아주세요.
네.
요신데요, 저? 캐릭터?
아, 누가 공주 이름이 뭐죠?
로체리아요.
로젤리아, 로젤리아.
뭐야? 네! 비켜!
위기였습니다. 위기.
아, 코인만 나오네. 아, 코인만 나와 진짜.
이야.
위기였습니다.
와우.
바나나 껍질 좀 해주고.
위기였어요. 요시와
비켜!
저, 와우.
어 애기 요시 아빠 요시의 싸움입니다. 애기 요시 아빠 요시의 싸움입니다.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어, 나왔습니다.
이야.
버섯.
아, 어, 앞, 앞에 아무도 없었어!
잘못 썼죠 아이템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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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브루스타 삼 단계 연속. 오케이.
얍.
드리프트. 라.
일 등 유지하고 있습니다.
액션가면님 잘하시네요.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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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분발해주세요.
왜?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야호! 야호!
엄청난 실력입니다 지금.
지금 힘차게 가고 있습니다.
거리가 차이가 엄청난데요. 일 등과 이 등 차이가. 어, 뒤에서 버섯, 버섯이 날라옵니다.
어?
거북이가.
얍.
피했죠?
대단합니다. 코너링 할 땐 드래프트를 이용해주세요.
네, 지금 죽고 두 번 망한 거예요.
동전밖에 안 나오네요.
난, 난 돈정의 왕이야. 돈정만 나와.
얍.
나이스. 한 대 맞았습니다. 이 등 역전.
안 돼. 그렇게.
아쉽습니다.
야!
바로 코앞에 두고 <laughs> 역전당하는 액션 가면님 소감을 얘기해주세요.
아쉽게도 저는 사 점입니다.
엄청 짜증납니다.
그래.